안녕하세요. 장터목TV입니다. 오늘도 영웅님의 기분 좋은 소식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신과 함께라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영웅님의 찐팬분이 나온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신과 함께라는 예능은 신동엽님과 성시경님이 MC로 진행을 맡고 있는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영웅님의 팬이라면 배우 김영옥님이 영웅님의 찐팬이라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방송에서 여러 번 영웅님을 정말 좋아한다고 말한 적이 있었는데요. 김영옥 배우님의 영웅님 사랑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영옥님은 신과 함께 프로그램에 출연해 기승전 영웅님 토크를 했다고 합니다. 김영옥님은 덕질의 대상으로 영웅님에 대한 애정을 가득 드러냈다고 합니다. 이날 방송은 마치 임영웅 특집 같은 방송으로 웃음을 선사했다고 하는데요. 성시경님은 김영옥 배우님이 임영웅님 이야기만 나오면 표정부터 달라진다며 놀라워했고 영웅님에 대한 질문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김영옥님은 영웅님의 생일부터 키까지 임영웅 사전 같은 정보를 술술 공개해 출연자들에게 놀라움을 안겼다고 합니다. 김영옥님은 영웅님에 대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는데요. 그냥 너무 예뻐라며 영웅님을 향한 무한 애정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연예계 전반에 영웅님을 좋아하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영웅님을 좋아하는 연예 관계자들이 많다는 사실에 영웅님을 좋아하는 마음은 하나로 통한다는 생각이 들었고 영웅님의 팬으로서 참 뿌듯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보고 구독자님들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영웅님을 처음 알아가시는 분이 계시다면 영웅님의 공식 유튜브 채널과 영웅님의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에 가셔서 구독과 가입을 해보세요. 더욱 많은 정보와 재미있는 자료가 넘쳐납니다. 그럼 오늘도 영웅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날 보내세요. 감사합니다.